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월요일 함께 묵상할 본문은 말라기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말씀은 말라기 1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샬롬. 오늘도 우리의 모든 염려를 도맡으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우리 귀한 아름빛 성도님들과 저의 한 주간의 일상 되기를 소망합니다. 연말에 잘 어울리는 묵상 본문이 등장했습니다. 구약의 끝 말라기입니다. 말라기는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망이 담겨있는 책입니다. 학개가 말한 풍요로움의 기대, 에스겔이 선포한 다윗 언약의 회복, 예레미야가 선언한 새 언약의 성취를 기다렸으나 실현되지 않는 현실에 대한 절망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는가? 냉소주의와 회의주의에 사로잡혀 하나님은 실패했다라고 여기는 백성들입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 말라기 예언자는 자신의 이름대로 하나님의 사자 말아키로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사랑은 여전히 뜨겁고 강렬하다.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증거될 그날이 곧 도래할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자. 힘써 기다리자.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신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부정적인 평가를 받는 일은 이제 익숙한 현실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리스도인 스스로 이러한 평가와 환경 앞에 낙담과 환멸을 느낀다는 사실입니다. 한국교회는 틀렸어. 이제는 더 이상 소망이 없어. 이 교회도 다른 교회와 다를 바 없네.
내용은 다를지언정 비슷한 환멸과 냉소가 그리스도인과 교회 스스로를 짓밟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아름빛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묵상하게 되는 말라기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께만 주목하는 우리의 시선 되기를 원합니다. 말라기 예언자가 소리치는 메시지 앞에 스스로의 판단과 평가를 잠시 유보하고 하나님 그분의 성품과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는 묵상 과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라기서의 핵심 단어이면서 오늘 본문에서도 여러 차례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입니다. 앞서 나눈 바와 같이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망과 환멸에 젖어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직후로 엄청난 회복을 기대했는데 정치적으로는 페르시아 제국의 120주 관할 구역 중 하나일 뿐입니다. 군사적으로는 오바댜를 통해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던 에돔도 그대로 존속하고 있을 뿐입니다. 종교적으로는 거짓되고 공허하며 허울뿐인 제사로 가득한 종교 장사치들 뿐입니다. 사회적으로는 약자들이 보호받지 못하며 온갖 가증하고 악한 일들로 넘칠 뿐입니다. 무엇 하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언자들의 소망, 회복, 새로움과는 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어쩌면 더 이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없으신 건 아닐런지, 아니 더 나아가 어쩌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건 아닐런지, 온갖 혼란스러운 마음뿐입니다. 바로 그 냉소와 환멸, 낙담을 향해 말라기 예언자는 단호히 선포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만군의 여호와, 참 익숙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 의미를 제대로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냥 군대와 관련한 이름이겠거니 정도로 추측하고 있었더랬죠. 이 표현을 문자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군대를 통솔하시는 거룩한 전사이자 왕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리는 두 가지 관점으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먼저 만군의 여호와는 온 우주와 모든 천사, 세상 권세자들 위에 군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절대적인 통치권, 절대 주권을 표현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만군의 여호와는 당신의 백성과 맺은 언약 안에서 영원토록 신실하신 하나님, 자신의 백성을 지키시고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싸우시는 분이심을 표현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두 관점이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본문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말라기 1장 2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이 대목에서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며 질문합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오바댜의 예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존속하는 에돔 족속의 악행과 괴롭힘에 대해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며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언약을 상기시키며 대답하십니다. 에서와 야곱을 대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과 언약의 신실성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상황적 증거로 판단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주권적인 선택과 약속 그리고 신실한 성품으로 나타납니다. 만군의 여호와, 언약 백성을 향하여 끝까지 신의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주의 말씀 앞에선 아름빛 성도님들 그리고 청년지체 여러분, 우리는 눈앞의 상황과 환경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척도를 평가하곤 하죠. 내가 이렇게 괴롭고 답답한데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냐며, 우리 가정이 이토록 처절하고 절망스러운 상황인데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시냐며, 당장이라도 하나님의 멱살을 잡을 수만 있다면 잡고서 하소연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하나님의 멱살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실까? 적어도 십자가의 온갖 수치와 굴레를 겪으셨던 그분께서는 우리의 멱살잡이마저도 눈 감으시고 그저 흔들려 주시지 않을까? 나는 너의 인생을 가장 선하게 인도하는 하나님이다. 너는 지금의 상황 앞에 나의 사랑을 의심하며 실망하여 이렇게 행동하지만 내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할 수 있다면 내 손길에 따라 흔들리는 건 아무 문제 되지 않는다. 다만 꼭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지고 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만군의 여호와, 당신이 택하시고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사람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 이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느껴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가 하면 말라기 1장 6절에서 14절 말씀을 통해 만군의 여호와의 또 다른 지점을 봅니다. 이 대목에서 하나님은 더럽혀진 제사와 제물, 그로 인해 더럽히게 여김받는 당신의 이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공경을 바닥에 흘려버렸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면서도 흠이 있는 희생제물을 바칩니다. 하나님은 일방적이며 조건 없는 사랑을 끊임없이 허락하고 계셨으나 백성들은 그러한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며 그 이름을 더럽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만민 가운데 온 세상에 높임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뿐 아니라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시며 만물은 마땅히 그분을 찬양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주선 아름빛 성도님들 그리고 청년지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예배 태도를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어제 주일 예배는 어떠한 마음으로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리며 말씀을 듣고 반응하셨는지요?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절대적인 통치를 가지신 분, 그분의 위엄 앞에 겸손히, 그분의 영광 앞에 겸허히 존재에 합당한 반응을 올려드리셨는지요? 한때 제가 정신 못 차리고서 예배를 소홀히 생각하며 준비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아내가 조심스레 이야기하더군요. 오빠가 드리는 예배의 대상은 대체 뭐야? 누구야? 하나님 맞아? 만일 제가 세상 권력자 앞에 서 있는 순간이었다면 그토록 소홀할 수 있었을까요? 하물며 만군의 여호와, 세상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오만방자했던지 너무나도 부끄러웠던 순간을 경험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마음에는 한 가지 다짐과 고백으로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아름빛 교회에서 가장 행복한, 가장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예배자가 되자라는 다짐입니다. 어떠세요? 누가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예배자가 될런지 저와 거룩한 대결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하늘 위 높이 들리셨네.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영광과 존귀와 찬양 드리세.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 이름에 합당한 위엄과 영광을 고려하지 않았던 지난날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변하지 않는 언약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냉소와 냉담, 환멸과 절망이 가득한 세상과 그 세상에 물든 교회를 향하여 만군의 여호와를 선포하며 상기하는 그리스도인 우리 아름빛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그 이름만 찬양과 영광받아 주옵소서. 비교할 수 없는 유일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